짠! 보통 이렇게 하면 옆에서 좀 끌어주고 그러지 않나?
나 말리지 마. 달린다 오늘.
On the road with a motorbike, hanging around between the mountains.
사이판으로 주소 2개 보내드립니다.
네.
커튼 시작 시간은 8시에 시작해서 15분에 나갑니다.
나 오늘 약밥 조그만 거 하나 먹었어.
어쩌라고?
케이크 조그만 거 하나.
그럼 점점 늘어나는데?
파운드 케이크.
이번 여행 어떠십니까? 기대 많으십니까?
사실 큰 기대 없어요.
<laughs>
원래 공항 오면 좀 설레야 되는데 설렘이 없다.
늙어서 그런 거고 그거. 얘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얘랑 저랑 해외여행이 처음이래요. 나 몰랐어요.
국내 여행만 몇 번 갔다 왔고
그래서 이제 뭐 아니면 도지. 이번 여행을 끝으로 <laughs> 마지막일지 현석이랑 나처럼 계속 지속적으로 나갈지 얘하기 나름입니다.
마지막 여행일지 왜 저하기 나름이죠?
<clears throat> 현석이는 나 잘 맞춰주거든.
<laughs> 아, 잘 맞춰주는 애들만 데리고 다닌다.
당연하지. 내 성격은 누가 고치니? 너네들이 다 그냥 참고 다니는 거지.
저희는 사이판 가서 또 재밌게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판에서 만나요.
허니문 투어. 별 타격이 없으신가 봐요. 사이판에 가서 만나요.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크라운 플라자 리조트 사이판. 야, 진짜 크다. 와, 여러분, 이런 곳에 얘랑 와서 좀 빡쳐요.
방 따로 잡으시죠.
Walking tightropes made of lightning, like how you.
오, 풀 view. 오, 야, 저기 앞에 바다 애가. 야, 여기서 사진 찍어야겠네.
이거 풀장이 몇 개야?
크라운 플라자에서 이렇게 편지도 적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호석 and 박현호 고객님. 저희 이제 다 씻었고 2시간 자고 일어나야 되거든요. 얼른 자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이.
금방 카메라 켤게요. 안녕.
상태 멀쩡하시네.
쌩얼이에요.
그러세요?
선크림은 발라도 발라도 지나치지 않아요.
저러면서 지만 처바르고 앉아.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더운데?
나 덥진 않은데 너무 뜨거워, 햇빛이.
더운 거랑 뜨거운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르죠.
여기 지금 마나가하 섬에 들어와 있는데 저기 한국 분들이 물집이란다.
밀집?
밀집되어 있는 곳 외에는 거의 뭐 그냥 무인도 수준입니다. 지금 저희 밀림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 마나가하 섬에 이런 rental shop도 있어요. 여기서 5불 주고 빌리시면 됩니다만 뭐 quality는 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안에 라면도 있어요. 이제 여기는 애기들이 좀 많이 놀 수 있는 safe zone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아까 전에 저기 사람 많은 곳들 좀 지나가가지고 private한 공간에다가 자리를 깔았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아, 저요?
네.
그럼요.
그럼요.
선크림 한 번 더 바르고.
아씨, 저놈의 선크림 씨. PPL이야?
아니요.
PPL 좀 주세요.
선크림의 중요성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려고.
아무튼 저희 이제 짠! 물놀이 좀 하고 올게요. 여기 식사하는 공간이고 호텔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Walking tightropes made of lightning, like how you move, move. I would swim across the ocean to hold on to you. I don't know where you've been, fell right out of my head.
여기는 10시까지래요. 그래서 1시간 정도 쇼핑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극혐.
더러워. 극혐이래놓고 지가 저러고 있다.
내 personal color.
염병한다 지금. 좀 놀고 올게요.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Order up that beat just like it's takeout. Show me you got soul inside those new shoes. And you can rock and roll with an attitude.
재밌게 노셨나요?
저는 멀미가 살짝 와가지고 또 패배자처럼 이렇게 앉아있었어요.
<laughs> 진짜 패배자 모드예요.
아, 더러워. 어휴. 아, 제 시야에가 지금 얘 엉덩이거든요. 멀미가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샤워 끝나면 주스도 주십니다.
So good, so fresh.
호석 씨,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역시 매일 욕을 입에 달고 사는 남자.
그로토 갔다가 이제 점심 먹으러 가는 길에 좀 세팅을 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컨텐츠 때문에 똑같은 거 입었습니다. 꼭 명심해주세요.
님이 해줘야 될 게 있어. 옆머리 마스카라 채워줘.
할아버지 같아. 그냥 마스카라야?
새치 마스카라.
아, 새치형 있어?
모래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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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지? 그지? 잘 가려지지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네.
광고 예정 없어요. <laughs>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공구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구 예정 아니에요. 됐다, 됐다. 아, 니 가지 마라. 내 거다. 저희 점심은 타코집에서 먹었는데 거기서는 인스타그램 컨텐츠 찍느라 따로 유튜브를 못 찍었어요. 로코타코? 로코타코에서 먹었고 지금은 괌에도 있는 그 티 갤러리아에 지금 왔습니다. 여기에서 기념품이나 이런 것 좀 하고 쇼핑도 좀 하려고요. 여기 티 갤러리아는, 아 조용히 해. 티 갤러리아는 희한하게 보시면 배가 부른 타이밍만 운영을 합니다. 1시부터 7시까지 6시간만 운영을 해요. 여기 쇼핑하기 전에 항상 안내 데스크 가서 뭘 이렇게 좀 안내를 받으래. 안내를 받, 뭐 이렇게 프로모션 하는 게 뭐가 있는지 그런 거를 알려주신다네. 여기 보시면 300불 이상 구매 시에 사용할 수 있는 50불 상품권을 드린다. Any counter. QR코드는 매장마다 있다고 합니다. 티 갤러리아랑 ABC마트랑 다 몰려 있어요. 크라운 플라자 호텔 근처에. 후딱 보고 커피 한 잔 사들고 왔는데 오늘 날씨가 오락가락 좀 하거든요. 일단은 요거 유명하고 사람들이 막 사가지고 저도 한번 맛을 보기 위해서 까봤습니다.
너무 더워.
요거 맛을 한번 보고.
I love 사이판.
맛있네.
맛있어.
카메라 앵글 나갔잖아, 니 지금.
맛있다. 됐냐?
기다려. 기다려.
왜 너희야?
맛있네요. 아,
이거 인트로 따자.
욕심내지 말라 했지.
<laughs>
피자 사이즈가 이렇게 총 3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2명이라서 그냥 이걸로 주문을 하고 대신에 까르보나라랑 뭐 hot wing이랑 이런 사이드 메뉴를 좀 더 시켰어요. 피자 기다리면서 바깥에 봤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 잠시 나왔어요. 이쁘죠?
조금 더 앞으로 가. 찌찌 보일라 그래요.
오늘 원래 별빛 투어라는 걸 하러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밤수영을 하려고 합니다. 풀이 두 군데가 있는데 저기는 7시에 끝나고 여기는 밤 10시까지 하거든요. 여기 아무도 없는 곳에서 swimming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8시 반 정도 돼가지고 시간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얼른 다이브를 좀 하도록 할게요.
미친놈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되게 좋네요. 우리 박현호 씨께서 수고스럽지만 이 튜브까지 가져와 주셔가지고 아주 편하게 놀고 있는데 단지 단점은 이거 채우는데 한 30분 걸린 것 같아요. 밤 10시까지 수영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보통 이렇게 하면 옆에서 좀 끌어주고 그러지 않나? 씨, 미쳤나 저 새끼가. 씨. 저희 물놀이 끝나고 방에 들어가는 중입니다. 물놀이 할 때는 요긴하게 썼는데 갑자기 골칫덩어리가 됐어. 마치 저 친구처럼. 오늘 먹고 죽읍시다 우리. 어?
나 말리지 마.
우리 마지막 밤.
네, 달린다 오늘.
짠! 오늘 마지막 북부 투어 일정을 위해서 렌트카를 빌리러 왔어요. 여기 길 렌트 어카 여기 왔고 어떤 거를 제가 받을지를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렌트카를 타고 북부 투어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저희 첫 번째 목적지는요, 한국기념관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에 강제로 징용되어 대한민국 동포들을 추모하고, 그렇습니다.
네.
방금 조상님 일제 얘기했는데 하파데이가 뭐니 지금? 어?
사이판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강제 징용 되셨다고 지금 저기 추모한다고 적혀있는데 거기서 하파데이가 뭐니?
하파데이는 모든 의미가 다 담겨있댔어. 사이판식 추모는 하파데이입니다.
하파데이요? 오, 저 동굴이 있네요. 이런 데가 있어요. 머리 조심해. 우와, 여기 오, 좀 무섭다 여기. 오, 동굴. 여기서 많은 분들이 희생되셨겠지? 아, 더워라. 어우씨, 깜짝이야. 네 얼굴 씨. 아씨, 어제 심야괴담에 보고 자가지고.
씨바 꼭 넣어주세요, 편집자님. 돈은 얼마든지 드릴게요. 팔에 힘 줘주세요.
저희 저녁밥 먹으러 온 곳은 청기와라는 곳이고요. 생갈비랑 참치회랑 뭐 이런 것들 많이 파는데 참치 포키 야끼인가 포키 뭐시기 샐러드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요. 오늘은 안타깝게도 참치가 안 들어왔다네. 그래서 하와이안 포케를 주신다고 하고요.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사이판에서 한식집을 이제 굳이 사이판까지 와서 한식을 먹어야 되나 하실 텐데, 사이판 현지 음식이 사실 막 그게 특별하지 않아요.
없어. 아, 그게 없어.
막 뭐 베트남 뭐 이런 데처럼 특별한 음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또 여기 한식 맛집에는 그 사이판 유일한
아까 제가 다 설명했어요. 쟤는 인스타 중독이기 때문에 또 핸드폰만 본다. 음식 이렇게 있는데 못 먹는다. 왜냐? 사진을 찍어야 될 거기 때문에 못 먹는다. 저희가 딱 저녁 먹고 왔는데 진짜 하늘이 약간 마지막 밤이라고 저희에게 선물을 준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요. 여기 크라운 플라자 호텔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요. 선셋을 볼 수 있는. 진짜 오늘 제대로 아주 힐링 제대로다 진짜. 와, 미쳤다. 근데 이번에 날씨 때문에 우리가 힘들지 않았어. 다행이다, 그쵸?
네, 사이판 날씨가 crazy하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날씨가 다 맑아요.
눈치가 있어. 봐봐, 마지막 밤이라고 이렇게.
View가 진짜 좋다. 좋은 view, 안 좋은 view.
거야.
아, 그래?
진성이 이거 썸네일 그 후보 하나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응? 에이씨, 이거 원하는 그림 맞아요?
몰라요, 일단.
뭐라고? 이런 걸 얘가 시킨 거예요.